오늘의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말씀입니다. 이 시간 말씀 묵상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요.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41절부터 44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과 헤어져서 돌을 던져서 닿을 만한 거리에 가서 무릎을 꿇고 이렇게 기도하셨다. 아버지, 만일 아버지의 뜻이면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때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그에게 나타나서 힘을 북돋우어 드렸다. 예수께서 고뇌에 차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핏방울같이 되어서 땅에 떨어졌다. 아멘. 할렐루야. 한돌교회 아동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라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하신 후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곳에 기도하러 가셨어요. 그곳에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함께 따라갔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같이 기도하자라고 말씀하신 후 제자들과는 조금 떨어져서 기도하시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만일 아버지의 뜻이라면 제가 십자가의 죽음을 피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지만 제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실 때 천사가 하늘에서 나타나 예수님의 기도에 힘을 더해 주셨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십자가의 죽음이 예수님에게는 너무나 큰 부담이 되었고 예수님은 그럼에도 순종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정말 간절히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떨어질 정도로 간절하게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 기도가 마치시자마자 이스라엘 대제사장 무리가 보낸 사람들에게 잡혀가셔서 결국 십자가에 죽으시게 되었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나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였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사실 단순하게만 생각하면 말씀하시면 하고 하지 말라고 하시면 하지 말고 쉬워 보이기도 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죄에 물들어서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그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한다면 마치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처럼 수많은 어려움과 갈등, 문제들을 겪게 되기도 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승리는 오직 순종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랍니다. 예수님 또한 십자가에 순종하셨기에 이 세상 수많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놀라운 승리를 이루신 거예요. 그렇기에 우리는 어렵고 힘들더라도 반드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것을 우리의 힘으로 이루기는 너무나 어렵기에 우리는 항상 깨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하신 기도처럼 하나님, 제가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세요. 내 멋대로 내 욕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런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드릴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천사가 우리에게 찾아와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살 수 있는 힘을 불어넣어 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한돌 어린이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나요? 철없는 아이처럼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내가 원하는 것만 구하고 있진 않나요? 우리의 믿음은 여러분 성장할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믿음이 성장한 사람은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 다른 것을 구할 수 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원해요 하는 성숙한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너무나 기뻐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배운 이 예수님의 기도를 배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힘을 얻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와 복을 누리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멋지게 쓰임도 받을 수 있는 멋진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해주세요. 어떤 어려움과 문제가 다가와도 순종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도록 저에게 믿음과 힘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